현역 지금 투수들 많이 있는데 이 선수가 조금 그래도 나랑은 비슷하다.
네네.
김광현 뭐 안우진 하면 안 되고요.
양현종?
아이, 그거 좀 그렇죠.
<laughs> 아,
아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기열입니다. 아, 이렇게 비범한 녀석들 이 화로 인사를 또 드리게 됐는데요. 어, 오늘은 약간은 식상해진, 조금 식상해진 심수창 위원을 대신해서 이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두산 베어스 어, 좌완 최초 백승 투수이자 어, 팔 년 연속 십 승을 기록한 예, 전 야구 선수. 지금은 케이비에스엔 해설위원인 유희관 위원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야, 뭔가 소개가 되게 많네요. 아, 십팔 연패랑은 비교가 안 되네. <laughs> 어떻게 보면은 심수창 선수랑은 서울 라이벌이잖아요.
수창이 형을요?
네.
일도 안 했죠. <laughs> 그렇지만 너무 좋은 형이고 같이 지금 프로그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너무 좋은 형입니다.
아, 아, 예, 네. 그 얘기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요즘 너무 잘하고 계셔가지고.
수창이 형 요즘 어, 던지고 내려오면 제가 베이비시터가 돼가지고 예, 수창이 형이 어, 싸고 온 똥을 제가 치우느라고.
네. 아. <laughs>
심수창의 위기가 왔습니다.
유희관 선수의 카드가 없어요. 사실 제가 알아보니까 만들었다가 은퇴를 하셔가지고 소각 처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브이 이십이가 현실성이 있잖아요. 때문에
그래도 없으면 좀 섭섭하지 않나? 오늘 왔으니까 좀 얘기 좀 하세요.
제가 저번 편을 보고 왔거든요.
네.
용택이 형이 한 얘기가 정확한 것 같고요.
뭐라고 했죠 그때?
아니 박용택 레전드 카드도 없는데 심수창 레전드 카드가 나오면 되겠어?
엘지에 이제 용택이 형이 <laughs> 레전드 카드가 나와야 된다면 저도 이제 두산에서는 이제 백, 백 승을 했고 팔 년 연속 십 승이라는 기록을 했기 때문에 저도 하나쯤은 만들어 주시면, 예, 제가 또 만들기 좋은 얼굴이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저 만들어 드릴 것 같아요.
캐릭터가 이게.
이제는 아, 브이 투 카드가 나오기 때문에 전반기 성적을 토대로 한 브이 원 카드는 이제 능력치가 고정이 되고요. 앞으로 후반기에 이 선수들이 성적에 따라서 반영될 브이 투 카드에 대해서 아, 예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 이게 좀 변화가 많았던 선수를 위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제가 또 소속팀이 어디였습니까? 두산 베어스 아십니까?
두산이죠. 네.
예, 친정팀이 두산 베어스인 만큼 지난 시즌 또 골든글러브 수상자 그리고 시즌 엠브이피를 수상했던 미란다 선수 어깨 부상으로 지금 예, 못 나오고요.
어, 못 나왔어요.
출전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능력치 하락으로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브이 원 카드가 완전히 마무리되고 브이 투 카드가 나오면 더 떨어진 상태에서 나온다는 거잖아요.
어, 지금 상황에서는 전반기 전까지 제가 봤을 때 등판이 어렵다고 보면 어, 능력치가 더 떨어진 상태에서 미란다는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좋지 않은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못 나오죠. 네.
만약에 후반기에 부상이 완쾌되고 좋은 모습으로 돌아온다면 지난 시즌 엠브이피 아닙니까?
아, 네네네.
골든글러브 수상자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또 믿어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컴프야 브이 이십이 최고의 카드 중에 하나였거든요. 미란다 선수가. 지금 저 그래프 떨어지는 것 좀 보세요. 제 주식 그래프 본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저렇게 떨어질 수가 있나.
어, 제 그 구속 떨어지시도 많이 떨어졌네요. 예.
<laughs> <laughs> 페르난데스 선수도 한번 볼까요?
어, 케이비오 역대 최고의 또 외국인 타자이고 최다 안타 기록, 한 시즌 최다 안타 기록을 보유한 타자인데 올 시즌 저조하고 있지만 지금 경기로서 조금씩 올라오는 그런 페이스이기 때문에 점차 점차 능력치가 올라갈 것으로 봅니다.
그럼요, 그럼요.
저는 페르난데스 선수.
네. 최고 강점은 뭘까요? 페르난데스 선수.
컨택 능력이죠. 페르난데스는. 배트에 공을 맞출 수 있는 능력이 좋기 때문에 공을 맞는 이 궤도가 좋아요. 궤적이 좋기 때문에 안타를 많이 기록하는 그런 선수입니다.
어, 네네.
주루가 좀 약간 좀 약하죠.
그리고 예상 외로 좀 부진했다 이런 선수들 있을까요?
양의지 선수 부진하죠. 뭐.
어, 거의 그냥 거의 평균 정도의 수렴을 하고 있고요.
이름값에 안 맞는 그런 지금 예, 많이 떨어졌죠, 양의지 선수.
아, 많이 떨어졌네요. 양의지 선수도 기대에 좀 못 미치고 있지만 최근에 좀 반등의 가능성이 좀 있어서 여름에
저는 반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여름에 반등할 것으로 보여져요. 왜 그러냐면 너무 못했어요, 초반에. <laughs> 떨어질 데가 없어요, 양의지 이름값에. 예, 떨어질 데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반등할 것이라고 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잘 아시겠네요, 양의지 선수.
제가 어떻게 보면 저희 엄마보다도 더 의지했던, <laughs> 네, 이름대로 진짜 의지한테 의지를 많이 했죠.
백일 승 가운데 양의지 선수가 한 몇 승 정도?
거의 절반 이상은, 예, 절반 이상은
아우, 왜 최고의 포수인가요?
정말 뭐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 머리가 정말 좋아요. 능글능글하고 이 타자들 서 있는 것만 봐도 뭘 노리고 있는지 분석을 하기 때문에 양의지 선수가 정말 사인 같은 거를 적재적소에 잘 내줬죠.
불만 없어요? 하나 정도는 불만 있을 것 같은데.
뭐 동생인데 뭐 형한테 뭐 좀 막대한다 약간? <laughs> 아, 야.
<laughs>
리퍼트 선수한테 항상 제 마음속에는 일선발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카드가 이대호 선수예요. 이대호 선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그래도 조금 올라오고 있네요.
어, 타격이 페이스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정확도가 많이 지금 능력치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네, 정확도가 많이. 지금 이대호 선수가 타격 이 위인가 삼 위인가 그렇지 않나요? 은퇴 마지막 시즌에 타격왕하고 끝내면 진짜 멋있겠네요.
내려오는데 크, 멋있죠.
도루도 한 두 개 하고.
그러면 약간 고민될 것 같아요. 진짜 은퇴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대호 선수를 심수창 위원이 어떻게 평가했냐면 별 세 개도 아깝다 이랬거든요. 아,
대호 형이 별 하나도 아까우면 수창이 형은 별이 아예 없는 거 아니에요?
대호야, 미안하다.
아니 아니.
좀 은퇴 마지막 시즌에 뭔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즌이 됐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아, 매 경기 최근 들어서 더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야구팬의 입장으로서 굉장히 좀 기대가 많이 되는 네, 그런 선수와 카드였습니다.
네.
아까 그 타, 타자 말고 투수 출신이라고 하셨으니까.
제가 또 투수 출신이라 좀 궁금한 선수가 있는데 키움 히로, 히어로즈의 안우진 선수.
네네네.
아, 예.
아, 네. 요건 또 전에 심수창 위원, 박용택 위원하고 좀 일치를 하네요.
아, 그래요?
네.
어, 우아한 fireballer잖아요, 안우진 선수. 아, 예.
그렇죠.
뭐 키움의 에이스를 넘어서 제가 봤을 때 앞으로는 이제 대한민국을 책임질, 예.
변화구는 어떻게 보세요, 안우진 선수? 여기 데이터로 보면 구속보다 변화구가 능력치가 더 높게 나와 있거든요.
워낙 또 변화구도 다양한 변화구를 가지고 있고 좋기 때문에 구속, 근데 구속이 칠십오면 대단한 거 아닙니까?
아, 요 엄청 빠르게 나온 거죠.
예.
진짜 빠르게 나온 거죠.
안우진 선수가 구속이 칠십오면 저는 한 뭐 오십오 되나?
아, 근데 저는 생각보다 그렇게 승수를 많이 쌓는다거나 방어율이 엄청 떨어지거나 뭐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낮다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되게 압도적인 모습이거든요. 에이스의 모습이고 공을 되게 잘 던지고 공이 너무 좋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기록적으로 나타나는 수치는 그렇게까지 막 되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선수고, 전반적으로 또 능력치도 그래프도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고, 키움이 이제 시즌 전에 전문가들이 오 강 후보에서 다 키움을 제외를 했거든요.
네.
그렇지만 지금 이 위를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안우진 선수가 한몫을 하고 있다.
선발 투수로 이제 올라가시잖아요.
네.
상대 투수가 저렇게 빠른 공을 던지는 선수가 올라오면 조금 뭔가 부담이 되나요?
아니요, 뭐 부담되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기자님들이 약간 뭐 재밌게 하시죠. 예, 예전에도 제가 엘지의 그 리즈 선수라고 해서, 예, 그랬을 때 이제 그 기사 제목이 이제 오늘 투지 대 파이브지의 대결.
아, 네네. 아, 너무 빠르죠. 백육십 넘는 선수잖아요.
<laughs> 약간, 예.
소크라테스 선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사월, 오월에, 아, 사월에 안 좋았기 때문에 약간 교체설도 나돌할 정도로, 예, 소크라테스 선수가 안 좋았는데 반등을 하면서 지금 뭐 기아 상승세 중인 거죠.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까 저희 카드 함께 봤던 안우진 선수를 제치고 월간 엠브이피를 수상을 했어요.
오월부터 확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월간 엠브이피를 받으면서 기아의 좀 상승세를 이끌고 있죠, 소크라테스.
그 왜 그럴까요? 외국인 선수들은 적응하는 기간이 좀 필요해서 그런 걸까요?
적응하는 기간도 필요하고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더 강한 공을 던지는 투수들이 많았을 거고, 케이비오에서는 이제 변화구 위주의 승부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 많이 고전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 지금 완전히 반등을 했죠, 소크라테스 선수가.
음. 피렐라 선수도 한번 볼까요? 이야, 저기 그래프 뚫고 가는 거 아닌가요?
아, 삼성이 지금 혼자 피렐라 선수가 타선을 이끌고 있거든요. 이제 뭐 기존에 있던 선수들이 부진을 하고 있고 부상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소년 가장처럼 <laughs> 혼자 이끌고 있습니다, 피렐라 선수가.
네네. 네네. 네, 아, 저런 그래프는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음.
정확도가 저렇게 높으면은 이 구성이 어떻게 되는 거야? 좀 뽑고 싶다, 나도. 야, 피렐라 선수 하나 이렇게 카드 중간에다 사 번에다 탁 놓으면
그 워낙 또 한화 팬으로 또 유명하시기 때문에 한화에 또 궁금하신 또 선수가 있습니까?
네. 없습니다. 없어요.
아, 진짜 많이 화나셨네요, 진짜.
아니, 그거 없는 능력치 더 떨어뜨리면 어떡해.
<laughs>
오버롤이 더 떨어졌다니까요. 지금 이가 날아갔어요. 없는 그거에서. 그래서
한화에서 누가 좋을까요? 김민우 선수 좋지 않을까요?
김민우 선수도 괜찮고 정은원 선수도 네, 정은원 선수도 괜찮은데 그런데 많이 떨어진 선수가 있을 거예요.
정은원 선수 괜찮죠. 음, 많이 떨어진 선수?
네.
김태연 아니에요?
아, 너무 이거 좀 너무 가혹한 거 아닌가요?
김태연 선수가 그 보여준 퍼포먼스가 좋았거든요, 지난 시즌.
네.
올 시즌에도 기대를 많이 했는데 좀 성장이 좀 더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프도 지금 많이 떨어져 있네요. 능력치도 떨어져 있고. 예. 내야 수비를 했다가 외야로 또 포지션을 바꾸면서 수비에 좀 불안감을 보였거든요. 수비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오히려 공격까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수비를 어느 정도 기본만 하고 공격에 대한 그런 집중력을 더 높여야 되는데 두 가지를 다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약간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고.
반등하고 앞으로 잘할 가능성.
아, 이렇게 한숨 쉬시면.
본인이 자신감을 찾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반등은 조금 당분간은 좀 어렵지 않을까. 예.
아, 네네. 저는 오늘 이 컨텐츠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합니다. 요 선수가 지금 어떻게 바뀌었고 브이 투 카드에서는 얼마만큼의 능력치를 갖고 시작할지. 어렴풋이 그때 기억으로 육십오인가 육십육에서 시작했거든요. 야, 미란다랑 능력치가 바뀌었네요. 제구도 뭐 좋아졌고 지구력, 변화구, 구위, 뭐 구속, 수비 다 올라간 것 같은데, 아, 여기도 나는 좀 이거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슬라이더는 A 줘야 되지 않아요?
김광현 선수 슬라이더 무조건 A죠.
왜 A 줘야죠.
예. 예.
이건 A 줘. 이거 능력치랑 상관없이 A를 줘야 됩니다. 슬라이더.
포심도 저는 A를 받을 수 있는 선수라고 보여집니다. 슬라이더가 제 직구보다 빨라요.
야구 선수 생활하시다가 본인보다 좀 느린 공 던지는 선수 본 적 있어요?
<laughs> 없어요. 아, 예.
아, 거의 뭐 정통파로 던지는 선수 중에는 어떻게 보면은 아시아권? 전 세계? 메이저리그.
전, 전 세계에서 느릴 수 있죠. 예.
와, 그럴 수 있겠네요.
한번 그래, 한번 보시죠.
네. 어?
어,
어, 많이 올랐는데 꺾인 부분도 좀 있어요.
구속이 좀 꺾였네요.
그 구위도 좀 꺾였거든요. 방어율이 영 점대였다가 지금 일 점대로 올라가긴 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네?
예? 일 점대인데 지금 뭐. <laughs>
아, 김광현 선수 부진하네요.
예? 일 점대 부진한
부진하네요, 김광현 선수.
그래프가 떨어질만 합니다. <laughs> 예.
저는 좀 욕심이 납니다. 일 점대 초반, 영 점대, 일 점대. 약간 선동열 선수 약간 예전에 그 네.
음.
네, 이렇게 지금까지 전반기에 상승세인 선수들과 하락세인 선수들을 살펴봤는데요. 아, 현재 상황들을 토대로 브이 투 카드의 윤곽이 어느 정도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성적을 토대로 해서 분석을 하는 것이 컴프야 브이 이십이를 즐기는 아, 또 다른 재미가 아닐까 싶은데요. 또 새롭게 추가된 컨텐츠가 하나 있습니다. 요즘 저는 이거에 푹 빠져서 하는데, 맞습니다.
네, 홈런 레이스. 음, 네.
바로 홈런 레이스인데, 네.
저도 이제 선수 시절에는 홈런을 맞으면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이 게임을 하면 이제 치는 맛이 있어가지고 저도 너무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안 좋죠, 당연히. 그럼요, 그럼요. 이 홈런 레이스에서 가장 많이 쓰여진 카드를 한번 살펴볼 텐데, 아, 일반적으로 그 집계가 돼 있는 거는 공삼 양준혁, 공칠 장성호, 어, 로사리오 임팩트, 그리고 이대호 임팩트, 십 강민호, 올해 나성범, 작년 강백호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리고 저 상대 투수를 저로 좀 고정을 시켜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카드 나오면은 고정을 좀.
컴스. 네, 제가 딱 홈런 치기 좋은 볼이거든요.
아니 아니 근데 변화구 잘 던지셔가지고 안 돼요.
<laughs> 예. 예?
자, 이 랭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팬이신 것 같은데 요분이 지금 현재 이백오십오만 오천 야, 이게 가능한 점수인가?
아,
양준혁 선수가 일, 이, 삼 위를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로사리오 선수가 왔습니다.
로사리오.
이백사십만 점을 기록하고 있는데, 야, 요, 요 유저분은 굉장히 잘하시네.
능력치에 비해
능력치에 비해서 이거 말이 안 돼요. 너무 잘하는 분인데요?
개인 기술이 좋다.
오, 나 지금 이거 보고 좀 약간 희망이 생기는데요? 기술적으로 하면 되는구나.
거의 그 전반적으로 이제 양준혁 선배님이 가장 많네요. 공, 공삼 양준혁 선배님.
네네네. 파워를 워낙 많이 갖고 나오셔가지고 정확도랑. 음, 홍성흔 선수 쓰시는 분 계시네요.
본인 아닌가요? 전화를 한번.
왠, 왠지 할 것 같아요, 홍성흔 선수.
게임 좋아하시거든요. 네.
네, 왠지 홍성흔 선수는 할 것 같아요.
거의 쉬는 시간에도 게임, 핸드폰 게임을 계속 하고 계세요.
누가 제일 실제로는 누가 제일 잘 치고 유희관 선수한테 그렇게 홈런을 많이 치고 했나요?
강백호 선수?
어?
네.
강백호 선수랑은 그렇게 길게 같이 선수 생활을 함께하지 않았잖아요.
선수 생활을 같이 안 했는데도 가장 제 공을 잘 쳤다.
<laughs>
네. 네.
얼마나 잘 쳤어요, 강백호 선수?
열 번 치면 한 절반은 쳤던 것 같아요. 예. 쳐서 뭐 제 다리도 맞히고 난리 났어요. <laughs> 강백호 선수.
뭐 넘기고 막 맞히고 막 난리 났나요?
예. 예. 뭐 제 앞에 쳐가지고 다리도 맞고 제가 막.
여기 포함되지 않았지만 선수 시절에 진짜 나를 괴롭혔던 선수.
제 공을 제일 가, 가장 잘 쳤던 선수는 서건창 선수가.
아,
네, 서건창 선수가 가장 잘 쳤고 이백 안타 기록했을 때 제가 구 타수 팔 안타인가 칠 타수 육 안타를 맞았더라고요. 예.
어,
제가 뭐 안타 기록을 하는데 일 조를 했죠. 예, 제가. 저번에 나왔던 또 박용택 선배도 제 공을 잘 쳤고요.
네네. 아, 네네.
통산 저한테 사 할이 넘는 타율을 갖고 있더라고요. 경기를 하기 전에 연습을 하잖아요. 이렇게 지나가면 이제 인사를 하면 이제 박용택 선배는 야, 희관아, 우리랑 할 때 선발 언제 나오냐?
네네.
<laughs> 야, 타격감을 올려야 되는데 지금 한번 나와라.
<laughs>
약간 엘지전에 제가 선발 언제 나온지 그것만 계산하고 있더라고요. 제 로테이션을. 예.
이상하게 나는 이 선수 되게 잘하는 선수인데 이 선수한테 강했다는 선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박병호 선수한테 강했습니다.
오, 정말?
예. 대한민국 최고의 타자고, 예. 뭐 홈런하면 박병호 선수인데 이상하게 박병호 선수한테는 좀 운이 좋았는지 몰라도 박병호 선수한테 개인적으로 좀 강했습니다.
그럼 박병호 선수가 좀 싫어하겠네요, 유희관 선수.
저랑 뭐 친구인데, 예, 동갑인데 약간 좀 껄끄러워했죠.
네.
예.
하지만 박용택 선수는?
그라운드에서 야, 언제 선발 나오냐, 한번 나와라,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지금 다양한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팀 성적과 관계없이 혼자서 이렇게 고군분투하는 선수 한번 카드를 봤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저는 이 선수가 가장 먼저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엔씨의 루친스키 선수.
아, 네네.
어, 팀 성적이 안 좋은데도 혼자서 정말 위력적인 투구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제구 능력치가 거의 뭐 저의 능력치와 비슷하네요.
어, 제구요.
네. 네.
제구 좋았잖아요.
아, 제구 좋았죠.
네.
제구는 <laughs> 이렇게, 구속은 이렇게.
루친스키 선수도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포심, 커브, 스플리터, 슬라이더, 싱커 이렇게 있는데 뭐 다 B로 나와 있는데 괜찮은 정도인가요? 어떻게 더 줘야 되는?
저는 뭐, 예, 지금 나쁘지 않다고 보여져요.
네.
예. 본인이 가지고 있는 주무기는 하나거든요.
네네.
그렇지만 이 선수는 주무기가 두 개, 세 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좋은 활약을 보이고 타자들이 더 생각할 시간도 많고 혼란스럽게 되기 때문에. 음,
혼자 잘하는 선수. 한화에
김종수 선수요?
네.
어,
너무 좀 과하게 낮게 책정이 돼 있는 거 아닌가?
포심이 너무 낮아 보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좀 포심, 슬라이더, 디씨는 좀 그렇잖아요.
<laughs> 너무 내렸네요. 디씨 했네요, 진짜.
네. <laughs> 너무 디씨 했는데 구위도 많이 올라가고 있고, 어, 뭐 지구력도 좀 한 번 꺾였지만 변화구도 좀 좋아지고 있고, 그래서 브이투 카드에서는 좀 많은 변화가 있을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laughs> 예, 예, 너무. 예.
자, 또 하위권 팀들 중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선수들이 있죠. 네.
홈런왕 박병호 선수를 얘기 안 할 수 없고요. 투수에서는 소형준 선수.
아, 소형준 선수.
네. 케이티가 근데 지금 팀 성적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네네.
네.
예상보다는 그렇게 뭐 확 오르거나 그러지 않고 삼성의 육십팔이면은 앞으로 브이투 카드에서 좀 많이 어느 정도 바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뭐 소형준 선수 있고 저는 고영표 선수 잘하지 않을까요? 지금 능력치 좋지 않을까요?
고영표 선수요.
네. 어...
구속은 그렇게 빠르지 않은데 변화구랑 구위, 뭐 제구력, 지구력, 수비 이런 거 다 좋네요. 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 구속이 빠른 거는 어느 정도 적응이 되더라고요. 많이 붙어보면, 상대방하고 많이 붙어보면 적응이 되는데, 예, 제구력을 맞춰놓지 않고 던지면 느낌표가 딱 떠가지고 가운데 던지는 경우가 많아요.
구위가 좋아요, 지금. 네.
그러면 예, 이, 그 느낌표 자꾸 뜨고 그러면 제구력이 진짜 중요한데 제구력도 잘 나왔고 변화구 구위 굉장히 좋네요.
실투가, 실투가 딱 되죠. 네. 네.
고영표 선수.
박병호 선수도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네, 볼까요?
네네네. 박병호 선수가 타율이 높지 않아서 아마
밑에, 밑에 있네요. 음, 홈런은 많지만.
네, 홈런은 많은데 타율이 아마 이 할 삼 푼 정도 될 겁니다. 녹화날 기준으로 파워는 칠십삼인데 정확도가 오십칠이에요. 그러니까 파워에 비해서 정확도가 좀 떨어져서 카드가 그렇게까지 많이 상승을 하지 않은 지금 현재 모습인데, 이게 왜냐면 여기 보시면 홈런을 이제 막 칠 때 올라갔다가 이제 수비는
그러니까 박병호 선수가 지금 홈런을 많이 치고 있지만 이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안타라든지 이제 타율이 높지 않기 때문에 그게 높지는 않네요, 생각보다는.
네.
네.
네네네.
최근 몇 년간 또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항간에서는 이 aging curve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렸고, 그렇지만 지금 홈런 페이스 좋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후반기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아마 능력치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이제 슬슬 정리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전반기의 성적을 토대로 어, 브이투 카드가 어떻게 등장할지 아, 윤곽이 조금 드러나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여러분께서 많이 야구 게임 사랑해 주시면 또 이 야구에 또 붐도 생기면서 관심도 생기기 때문에 컴프야 V, 브이이십이 앞으로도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laughs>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여러분 득템하시고 강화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업데이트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럼 구속을, 구속을 오십.
구속. 근데 제가 봤을 때 진짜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
네.
약간 그 온리 원이시니까 차별화를 좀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한 십 어때요?
구속.